안녕하십니까, 윤과장입니다. 네, 참 주식이 오늘도 쉽게 가는가 싶었는데 쉽지가 않네요. 오늘 이제 출발도 좋았고 1% 정도 상승을 하길래 아, 그래도 인간적으로 이틀 이렇게 안 좋았으니까 하루 오르는구나 싶었는데요. 오늘도 음봉으로 이렇게 저가 수준으로 코스피가 마감이 됐습니다. 뭐 결국에 빨간불이긴 하지만 거의 오른 거 없이 아쉽게 마감이 됐고요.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0.96% 지수는 오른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. 아무튼 좀 어려웠고요. 제 종목들 보시면은 뭐 오늘 오른 종목이 많긴 하지만 이제 사람이 그렇잖아요. 예를 들면 SKIET 같은 경우도 이제 아침에 잘 출발을 하길래 아 그래 오늘은 반등 나오는구나, 4% 정도 오르길래 그런 생각을 하는데 결국에 이렇게 종가가 파란불로 마감이 되면 굉장히 타격이 크죠. 예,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. 뭐 한화솔루션도 그렇고 대부분 음봉이다 보니까 이게 빨간불 몇 개가 있더라도 크게 위안이 되지 않는 그런 하루였습니다. 코스닥은 그래도 이제 오른 것들이 뭐 세 종목 더 많긴 한데요. 제가 비중이 크고 요즘 희망을 갖고 있는 ENF 테크놀로지가 2%나 이렇게 좀 조정을 받아서 아쉬운 또 하루였고요. 전종목 익절 챌린지는 그래도 오늘은 오른 종목들이 더 많았습니다. 오늘 이제 추가 매수한 종목들이 있는데요. 일단 전종목 익절 챌린지는 또 비중이 적기 때문에 일단 마이너스 10% 될 때마다 매수를 하고 있는데 네이버 같은 경우 추가 매수를 했고요. SJ그룹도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추가 매수한 거는 단톡방에 일단 공유를 했고요. 네이버 매수한 거는 일단 마이너스 10% 이상 된 상태라서 일단 200만 원 추가 매수를 했고, 에스제이그룹은 이미 추매를 좀 몇 번 했고 오늘 이제 200만 원을 추가 매수하면서 이제 1000만 원 정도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그냥 원래 제가 <laughs> 매수하는 그런 금액 수준이라서 보수적으로 일단 대응을 하려고 합니다. 네, 뭐 네이버 에스제이그룹 추천하신 분들이 오늘 뭐 죄송하다고 뭐 단톡방에 말씀드렸지만 당연히 죄송할 필요 전혀 없고요. 예, 제가 선택해서 제가 매수를 한 거고 전종목 익절 챌린지 이름처럼 아무튼 저는 익절을 할 거기 때문에 뭐 조그만 금액으로 일단 시작을 해서 그래도 아직은 대응할 여력이 충분하니까 일단 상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사실 뭐 익절한 것도 없고 뭐 지수도 지지부진하고 하니 이 종목이나 얘기를 하겠습니다. SK 어제 오늘 핫한 그룹이죠. SK가 제가 이제 예전에 보유했던 종목인데요. 그래도 나는 잘 팔았다. 최근에 계속 하락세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. 안 그래도 야 이거 잘 팔았다. 지금 좀 들어가야 되나? 아 그래도 지주사는 참 투자하기가 어렵구나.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찰나에 어제 이제 급등할 뉴스가 떴죠.
예, 어제 급등한 건 그렇다 치는데 저는 오늘도 이렇게 급등할 줄은 몰랐습니다. 11%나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요. 네, 이슈는 아마 다 뉴스를 보셨겠죠. 오늘 이제 제가 있는 주식방에서도 거의 핫 이슈였는데요. 예, SK 지배구조 약점 간파한 노소영, 최태원 경영권 방어 어떻게? 네, 어제 이제 2심 판결이 나왔죠. 1조 3,800억인가요? 예, 참 어마무시한 재산분할. 거기에다 위자료는 20억. 20억이 작아 보일 뿐입니다. 너무 이제 재산분할이 크다 보니까. 지금 그렇다 보니까 지금 너무 일각에서는 최태원 회장이 너무 쉽게 생각한 거 아니냐. 그러니까 자기가 이렇게까지 판결 날 건 아예 혹시나 하는 마음을 항상 plan B, plan C 이런 거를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하다가 지금 큰일 났습니다. 그죠? 사실 재벌 총수들 뭐 돈 많지 않냐 하지만 대부분 이제 주식으로 갖고 있지 현금은 갖고 있는 게 많지 않다 보니까 그런 1조 원대를 구하기가 쉽지가 않죠. SK 주주 구성을 보시더라도 아, 최태원이 뭐 오너니까 뭐 엄청 주식을 갖고 있을 것 같지만 SK 주주 구성 보면 7% 갖고 있는 건 7% 지분인데 그마저도 대부분 이제 담보대출이나 이런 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쉽지가 않은 그런 상황이고, 지금 그 상황에서 1조 3,800억을 어떻게 마련하느냐 굉장히 이슈가 되겠죠. 당연히 대법원에 가서 다시 판결을 받겠지만 그 사이에 그 1년이라는 사이에 뭐 1년 이상 걸릴 수도 있겠지만 참 어려운 시간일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방법은 뭐냐. 이게 주가라도 떨어지면은 담보대출 더 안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방법은 주가를 올리던지 배당으로 현금을 SK에서 뽑아가던지 그런 걸 하지 않겠냐 하는 생각으로 주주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SK 주가를 올려서 담보대출을 더 받던지 아니면 배당을 더 주던지 뭐가 됐든 이 SK 주주 입장에서는 남는 장사 아니겠냐 하면서 지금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경영권 싸움보다는 그런 측면에서 이제 주가 부양을 하지 않겠냐, 혹은 배당을 더 주면 결국 주가가 올라간다는 얘기고, 그런 생각으로 지금 이렇게 주식이 올랐습니다. 참 살다 보니 별의별 일들을 다 보고 있네요. 그래서 옛말에 조강지처 버리지 말란 말이 있는데 우리 남자들은 항상 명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전에 이건희 회장도 그런 말 했잖아요. 마누라랑 자식 빼고 다 바꿔라. 마누라랑 <laughs> 자식은 바꾸면 안 됩니다. 그래서 뭐 아무튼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를 했지만 다시 계좌로 돌아오면 웃음이 안 나오죠. 네, 평가손익 여기만 보면 1억입니다. 마이너스 1억. 다 파란불. 오늘 쉽지가 않네요. 전종목 익절 챌린지로 와도 하나 빼고 대부분 파란불. 그나마 오늘 추매한 것들 때문에 네이버 일단은 뭐 수익률은 그나마 봐줄만 하고요. 코스닥도 그나마 봐줄만 합니다. 뭐 문제는 코스피긴 한데 대체로 좀 파란불들이 많습니다. 예, 빨간불로 도배된 제 계좌가 좀 나와주길 좀 바라고요. 아무튼 이제 주말인데요. 주말 푹 쉬시고 다음 주에는 좋은 일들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